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한 것을 기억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지키는 그런 교회의 절기가 부활절입니다. 부활이라고 이야기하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다면 부활을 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하나가 필요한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죽어야만 부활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부활절이라는 절기는 예수님이 죽으신 것을 알고 믿고 인정하고 죽으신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하는 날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거 먹으면 니네 죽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죠. 그런데 어떻게 했나요? 아담과 하와는 그 선악과를 먹어버렸어요. 아담과 하와가 뱀이 한 이 이야기, 너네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 말을 듣고 혹해서 자기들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그 선악과를 먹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죠. 그 심판의 결과가 무엇이냐면 죽음이라는 거예요. 사람은요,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를 없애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그 죄를 밀어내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분명히 생명으로 값을 치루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죄를 지을 때마다 피를 흘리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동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람의 피 말고 동물의 피로 대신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예수님을 이야기할 때 어린 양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십자가를 자랑하는 거예요. 내 모습을 이대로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들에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기가 무엇이냐면 죽음이에요. 하지만 사탄의 가장 큰 무기인 그 죽음이라는 것을 예수님 비록 만나긴 하셨지만 다시 살아나셔서 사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기, 필살기를 밟아서 무너뜨리시고 이기신 것이에요. 이 땅 위에서 사는 우리가 두려워하면서 벌벌 떠는 그 사탄의 가장 큰 무기 죽음이라는 것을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기신 것입니다. 죄 때문에 죽을 필요가 전혀 없었던 분이셨지만 우리들의 죄를 대신 지셨고 그 죄를 자기의 목숨으로 씻어주셨고 그로 인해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써 죽음에서도 죄에서도 자유하신 분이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 십자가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마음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들에게는 그 십자가가 주는 의미와 함께 우리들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아이덴티티가 바뀐다는 이야기예요. 이전에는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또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대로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담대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새로운 힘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